안녕하세요. 자동차 산업과 이차전지를 담당하고 있는 한종입니다. 자, 오늘 금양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양이 오늘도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래 들어서 계속해서 좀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과연 금양의 이 상승 모멘텀은 존재하는지 그 부분에 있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 텅스텐 관련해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현재 에이아이 열풍에 이 반도체용 텅스, 어, 텅스텐이 공급 부족에 좀 시달리고 있다라는 내용에 어, 기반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물론 뭐 이 반도체 관련해서 텅스텐 공급 부족이 이루어지는 것은 뭐 아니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앞으로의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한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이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거겠죠. 금양이 아직까지 이 텅스텐을 어, 시장에 내놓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이 어, 다소 어, 현재 반영이 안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 재료는 있지만 시장 기대감은 아직까지는 좀 낮은 상태이다. 계속되는 하락 추세 속에서 이 기술적인 지지 구간은 또 어디인지 그런 부분들 오늘 하나씩 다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천천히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금양은 여러분들 제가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기 전에 한마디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어, 금양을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금양은 어, 뭔가 추가적인 상승이라던가 아니면은 자리를 지켜주기 위해서는 이 그만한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되고 실적이 실질적으로 나와줘야 하는데, 현재까지의 주가는 이런 실적 반영이 되는 부분들이 아닌 뭐죠? 오직 기대감뿐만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쵸? 뭐 이일칠공 공장, 이일칠공 원통형 배터리라도 그렇고, 원통형 배터리라, 배터리라던가 아니면은 사육구오 해당 내용도 사실 공장을 지금 기장에 건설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자금 조달 문제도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 자금 조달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해외 자금을 좀 끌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은 이 사육구오를 생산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과연 어디에 납품을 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 이러한 시장에서 좀 의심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금양 자체가 어, 실질적으로 시장에 어, 뭔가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나오는 이런 실적 부분들이 나와줘야 한다. 하지만 이 원통형 배터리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아직 공장도 짓지 않고 않았고 시제품을 어, 납품을 진행을 했, 어, 시제품을 생산을 해서 테스트를 거쳐서 이 실질적인 납품까지 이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원통형 배터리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매출이 발생을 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다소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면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게 이 콩고 쪽, 콩고 쪽이랑 그리고 이 몽골 쪽 이쪽에 있는 이제 리튬 광산, 그런 광산을 개발해서 실질적으로 매출이 좀 발생을 해야 되는 그런 과제가 남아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과연 어떻게 해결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제가 말씀을 드려, 드리는 부분들은 이 기대감에 반영이 되는 부분이다 라는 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을 보기 시작하면서 일단은 기사를 하나 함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이죠. 이 미국의 에이아이 열풍에 반도체용 텅스텐 몸값이 오른다. 중국산 대체할 한국 광산의 주목이라는 내용인데, 일단은 미국이 인공지능 관련 사업에서 중국 공급망을 탈피하기 위해서 원자재 수급처 다변화를 하는 방향의 정책을 펼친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 중국산 텅스텐이 에이아이 연산을 위한 반도체 소재에 많이 쓰다 보니까 이를 대체하기 위해 한국 텅스텐 광산의 중요도가 현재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포브스에 따르면 강원도 영월읍에 위치한 상동광산이 미국의 텅스텐 대체 공급원으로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일단은 국내에 있는 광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국내 광산뿐만 아니라 사실 이 금양이 몽골 쪽에서 텅스텐을 지금 개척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관련해서 저는 이슈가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해서 해당 기사를 가지고 온 겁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텅스텐은 반도체 핵심 공정인 이 금속 배선 공정에 필요한 육불화 텅스텐의 주 원료인데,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 연산을 수행할 데이터 센터 등의 반도체가 대규모로 필요해서 이 텅스텐 수요 또한 따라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나 이 중국이 텅스텐 전광의 팔십삼 퍼센트를 생산해 시장을 독식하고 있어서 상동광산과 같은 다른 수급처의 중요성이 떠오른 것이다. 포브스는 이 중국이 에이아이 관련 제품 제조기의 기본, 기본인 텅스텐을 사실 통제하고 있다라며 미국은 한국과 원자재 공급에서 협력하는 전략을 실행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 상동광산은 오천팔백만 톤에 달하는 텅스텐이 매장돼 세계 공급량의 십 퍼센트를 생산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다고 합니다. 어마어마, 어마어마한 물량을 가지고 있긴 하네요. 물론 일단은 이 상동이랑은 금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해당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 두 번째로 봐야 될 거는 이 잠시만요. 네, 두 번째로 볼 기사는 바로 해당 기사인데, 이건 이제 오월 초에 나왔었던 기사입니다. 중국 텅스텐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 환경 보호 규제 강화에 따른 공급 부족이 이슈인데, 어, 이 부분을 봤을 때 텅스텐 가격 자체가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바라봤을 때, 그리고 반도체에서의 이 수요가 급증하면 급증할수록 이 텅스텐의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형성이 되겠죠. 옛날에 이제 어, 이차전지의 리튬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 정도까지 아닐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그러한 원리로 일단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텅스텐, 텅스텐 가격 자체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금양 쪽에서 실질적으로 텅스텐을 시장에 내놓을 수만 있다고 한다면은 그에 따른 어, 확실한 호재성은 분명히 존재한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어, 금양의 최근에 이제 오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어, 기업 설명회에서 이제 내놓은 자료에 따르면은 이 몽골 광산에 이제 텅스텐, 뭐 리튬도 있고 텅스텐도 있죠. 여기 확인이 되시죠? 여기 텅스텐. 텅스텐이 어, 기존에 발표했던 내용을 따져보면은 육십오만 톤 정도 매립되어 있다고 들은 것 같거든요. 육십오만 톤. 그래서 해당 텅스텐이 시장에 나올 수만 있다고 한다면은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엮어서 충분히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끼가 있는 기업이긴 해요. 왜냐면 여태까지 지금 현재 시총까지 기대감만으로 주가를 올린 이 금양이기 때문에 이러한 재료 하나 딱 던져주면은 주가는 어, 빠르게 좀 회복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텅스텐 관련해서 이게 어, 그런 결과는 언제 나오냐 이건데, 원래는 올해 이제 올해 초에 어, 납품을 할 수 있겠다, 시장에 내놓을 수 있겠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좀 밀렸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주총에서 류광지 회장님이 얘기를 했던 게, 텅스텐은 이 시장에 내놓으려면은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이 함량이 있어야 되는데 어, 그때 당시에는 사십 퍼센트 정도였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 함량을 더 끌어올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월에서 유월 중으로 정품을 희망을, 희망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월이 지났죠. 이제 유월로 진입을 하는데 한 달 남았습니다. 과연 이 시간 내에 함량을 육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가 관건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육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서 시장에 내놓는다라고 한다면은 어, 그에 따른 모멘텀은 적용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이 텅스텐은 쇼티지, 쇼티지입니다. 이 전략적인 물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텅스텐 시장에 납품을 한, 하는, 함으로써 어, 금양의 뭔가 시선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 왜냐면은 어, 계속 이야기만 했지 실질적으로 내비쳐지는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금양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많이 시장에서 떨어졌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 부분을 고려한다라고 한다면은 어, 이 텅스텐을 시장에 내놓은 것만으로도 일부 박스권 내에서의 상승 기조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좀 볼 건데, 제가 기존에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지지 구간을 현재 어, 좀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어, 어느 정도 안 남았는데, 얼마 안 남았는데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장기 평선이 사백팔십일 선을 지켜줄지를 지켜보면서 좀 대응 전략을 좀 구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현재까지는 원래 장기 평선을 좀 지켜주면서 주가 흐름이 나왔었거든요. 상승 기조에 있을 때는. 근데 지금 이백사십일 선도 이탈을 한 상황이고 어, 사백팔십일 선까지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시점이 사실 이 envelope 하단선과 또, 어, 맞닿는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과매도 구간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이 시점에서 텅스터, 텅스텐이 시장에 나온다, 그러한 이슈가 나온다 라고 한다면은 다시금 박스권 상단 가격대까지 이 상단은 열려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고려하시면서 대응 전략을 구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십일일날 외국인 수급이 강하게 들어온 이후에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지만 그 물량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을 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어, 사십 일 기준으로 우리가 봤을 때 케이비와 엔에이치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뭐 토스 등등등 어, 매수 물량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긴 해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좀 지켜보면서, 그리고 어, 이 맥쿼리 증권의 육십만 주, 과거에서부터 있었던 이 육십만 주가 과연 매도 물량이 언제쯤 나올지 일단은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시티그룹과 유비에스증권, 메릴린치, 케이비증권 등등등 물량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이 수급의 주체들 쪽에서 과연 매도가 나오는지 어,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하면서 대응 전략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최근, 최근에 조정이 나왔을 때는 매도 물량이 그렇게 크게 나온 흐름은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어, 자금 조달 이슈가 계속됨에 따라서 그냥 시장에 신뢰도를 잃게 되면서 어, 매도 물량이 조금씩 출회됐다라는 점, 그런 부분들만 좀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간단하게 좀 수급적인 부분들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어, 하루빨리 뭐 텅스텐이라던가 이런 게 시장에 좀 나와서 어, 금양이 이 신뢰를 좀 회복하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